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수도권에 위치하면서도 부동산 규제가 없는 비규제 지역에 속하는 신규 택지개발지구에 위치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입주 예정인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비규제 지역에 속하기 때문에 대출에 대한 규제도 없으며 얼마든지 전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미분양 아파트이다 보니 내가 원하는 동호수를 선택 지정이 가능하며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전국 어디에 거주하시든 지역에 관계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해당 아파트 입지 간단히 설명드린 후에 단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경기도 이천시 중에서도 서울과 가장 가까운 입지로 서울 강남이 오십 분, 성남과 판교를 사십 분이며 이동이 가능한 지리적으로 서울과 수도권 주요 도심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부 고속도로 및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고속도로를 이용한 타 지역 이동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단지 인근 지역으로 여러 개의 산업단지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한 인구 유입이 발생되고 있으며 인구 증가에 따른 주택에 대한 수요 증가로 부동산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천 지역은 앞서 말씀드린 대기업과 다수 산업단지로 인해 일자리가 많으며 소득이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투자로도 나쁘지 않다 생각됩니다. 자, 그럼 해당 현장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신규 택지개발지구에 위치하고요. 전체 열한 개 동 팔백팔십 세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이 층 규모로 전용면적 칠십 타입 이십팔 평형과 칠십팔 타입 삼십일 평형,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형 총 세 가지 타입과 다섯 가지 구조로 구성됩니다. 단지 내 지상에는 차량이 다니지 않는 공원화 단지로 테마가든, 잔디마당, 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 입주민을 위한 힐링 공간이 다양하게 마련이 되고요. 피트니스 센터 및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과 키즈 카페 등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도 갖춰지게 됩니다. 단지 주변 인프라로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백화점과 대형마트, 종합병원 등 도심의 인프라는 모두 이용이 가능하며 미니 신도시로 개발이 진행되는 단지이다 보니 단지 주변으로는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지와 가까운 곳에는 축구장과 테니스장, 골프장, 수영장 등이 갖춰진 운동도 하고 산책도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주민체육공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분양가격은 최저가 삼억 초반부터 최대 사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타입별 상세 분양가와 기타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방문 예약을 희망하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실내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